들고 딱 사진 찍어주세요. 오케이, 좋아요. 자,
내가 녹음 내가 테니까 사진 네가 찍어?
좋습니다. 자, 카드 저한테 주시고요. 자, 다음 마술사님 모셔볼게요. 어우, 예, 좋습니다. 자, 우리 고난이도 마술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름하여 구슬 마술. 빨간색 구슬과 하얀색 구슬. 빨간색 구슬과 하얀색 구슬. 어떤 구슬이 마음에 드세요?
빨간.
빨강. 우리 빨강은 가만히 모셔두고 하얀색만 부어볼게요. 부어서 아주 세게 섞어줄까요? 섞어주세요. 오, 좋아요.
아니, 왜 사진이 안 찍혀?
자, 오, 잘 섞였나? 좀 더 세게. 한 손으로, 한 손으로. 오. 자, 여러분, 어, 좋아요. 뒤로도 한번 섞어볼까요? 뒤로도? 뒤로도. 근데 이건 누구나 다 할 수 있죠. 우리 마술사는 섞였던 걸 다시 원위치 분리!
아니, 사진 언니 사진 찍을 것 같아.
분리!
사진 안 찍혀.
섞였던 게 다시 안 보고 분리를 했답니다.
오.
박수 주세요.
오.
예, 자. 들고 인사. 하나, 둘, 셋.